하남시의 교통인프라 확충의 중심축인 GTX-D 노선 유치와 교산신도시 삼 호선 연장에 대한 논의가 지역사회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오용석기자입니다.
신도시 계획 발표 당시 정부가 제시했던 삼 호선의 연장이냐, 국토부 연구 용역 결과에 나온 서울 송파구까지의 경전철 유치냐, 교산신도시 도시철도로 무엇을 놓을 것이냐에 대한 논란은 아직까지 결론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. 하남시와 감일지구 주민들은 삼 호선 연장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하남시 지역 정치권 역시 여야를 막론하고 삼 호선 연장을 지지하고 있습니다. 일부에서는 관련 일 인 시위에 이어서 온라인 서명운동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이러한 상황들을 잘 모르는 시민들이 많아요. 한 한 달간 서명 모은 결과를 가지고 일단은 국토부에 전달을 일 차적으로 할 거고요.
네. 하남시 교통인프라 확충의 또 다른 중심축인 광역급행철도, 이른바 GTX-D 노선은 내년 유월쯤 대략적인 건설 윤곽이 나올 예정입니다. 만약 하남시가 포함된 제이 차 광역교통 기본계획이 발표된다면 예비타당성 조사를 거쳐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 착공해 이천삼십 년 삼월쯤 개통하게 됩니다. 이에 따라 경기도 내에서 치열한 유치전이 진행되고 있고, 하남시는 서울 강동구와 협력해 지난달 말 GTX-D 노선 유치위원회를 발족하기도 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오용석입니다.